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극복 프로젝트 두 번째. 오늘은 열심히 필라테스로 홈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건강한 육체 만들기를 위해서 자, 이제 옷을 갈아입고 한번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가시죠. 오늘 온 장소는 송도에 위치해 있는 한 필라테스 운동샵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밝게 인사해 주시는 필라테스 강사님을 따라 기분 좋게 입장!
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필라테스라는 운동은 매트 위에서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있더라고요. 집에 이런 운동기구들이 없으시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기구들을 활용하여 운동하듯 기구 없이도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으니까요. 본격적인 운동 전에 몸에 대한 상담도 받고
오늘 이제 목관절 푸시는 거랑 호흡이랑 그리고 하체 부종에 좋은 동작들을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하체 동작 위주로 해서 폼 롤러, 마지막으로는 폼 롤러 롤링 근막을 이완하는 동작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할 운동에 대한 간략한 정보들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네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몸풀기부터 해볼게요.
다리뼈 사이사이에 손가락 껴주셔서 어깨 힘 풀어주시고, 자, 뒤통수 제 손 터치해볼게요. 턱 쇄골 쪽으로 당겨요. 거북목 방지해주는 자세예요. 이 상태에서 마시고, 좋아요. 후 내쉬어주시고 어깨 힘 풀어요. 요렇게 하나 가고 이제 다음 목관절 풀게요. 양손 풀어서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오른손 들어서 왼쪽 귀 위쪽 잡고 그대로 꾹 당겨주세요. 자, 이번에 뒤통수 감싸서 오른쪽 무릎 바라볼게요. 대각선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. 오른쪽 어깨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시고 셋. 좋아요. 정면 보시고 양손 뒤통수 뒤에서 깍지 껴주셔서 발, 발바닥 혹은 복부 바라보실게요. 뒷목 쭉 늘어나게 내쉬면서 하나 정면 볼게요.
아, 선생님, 너무 힘든데요?
네.
한 번만 했는데도 어, 근데 굉장히 몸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. 정말 시원한가요?
네, 시원해요.
네. 발 뒤꿈치만 꾹 눌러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면 오른 무릎 접어서 앞으로 가져올게요.
네, 좋아요. 왼쪽 다리 뒤로 뻗어주셔서 다리 뒤쪽을 바라보시면서 음, 내 다리 일직선인지 확인해 주시고 정면 볼게요. 골반 열리지 않게 골반 한 번 더 꾹 눌러주시고 어깨 힘 풀어요. 엉덩이 힘을 주셔서 허리를 잡아줄 거예요. 허리 힘으로 세워주시지 마시고 엉덩이 힘 줄게요. 그대로 오, 왼쪽 무릎을 접어보시면서 그대로 왼손 뒤로 뻗어볼게요.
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
아치 쪽을 잡아주셔서 천천히 당겨올게요. 네, 좋아요. 마시고 내쉬면서 발 뒤꿈치와 엉덩이는 가깝게 당겨올게요. 마시면서 살짝 여유를 주셨다가 그대로 천천히 풀어주셔서 시선 다시 정면 보시고 엉덩이 한 번 더 꾹 눌러줄게요. 허리 한 번 더 길게 세워서 한 손 아래쪽 허리부터 눌러서 마지막, 아니면 그냥 손을 다 뻗어도 돼요. 그대로 다운, 둘, 하나,
일 인용 침대와 비슷하게 생긴 이 기구는 뭘까요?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그래서 궁금한 걸 못 참는 제가 한번 체험해 보았습니다.
발바닥 대주시고 어, 가슴과 무릎은 붙여서, 어, 붙여서 처음에는 붙여주신 상태에서 고관절 앞쪽이 늘어날 수 있게 뒤로 쭉 늘려볼게요.
보기에는 쉬워 보였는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
음, 여기 앞에 쭉 늘어나나요?
네.
마시고 당겨오셨다가 내쉬면서 쭉 늘려볼게요. 음, 그대로 마시고 하나, 좋아요. 당겨오시고 그 다음은 허벅지 안쪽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을 풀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가능한 만큼 오른쪽 무릎을 펴볼게요.
이걸 빼요?
아니요, 손 잡아주세요. 그대로 네, 네, 네.
선생님, 다리가 아파요.
아플 것 같아요. 그대로 천천히 당겨올게요. 요렇게. 음. 어깨 으쓱되지 않게 어깨 힘 풀어볼게요.
이어서 두 번째 기구도 체험해 보았는데요.
음. 긴 목을 만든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골반 앞으로 뒤로 빠지지 않게 앞으로 당겨요.
집에 이 기구가 없어도 다리를 뻗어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.
네. 힘들어요. 네, 운동이니까 힘들죠?
역시나 정말 쉽지만은 않은 운동이었어요.
네. 그대로 천천히 다리가 찢어질 것 같아요. 아, 네. 요만큼만 내려갈게요.
네.
올라올 때 허벅지 안쪽 힘 줘서 그대로 끌어와요. 손에 힘은 들어가지 않아요.
네.
후 내쉬면서 내려왔다가 오른 무릎, 왼쪽 무릎 펼게요. 네. 후 내쉬면서 아래쪽 허벅지 힘으로 세 개 더. 다운. 어깨 힘 풀고 당겨올 때 허벅지 안쪽 힘으로 당겨오고 둘, 다운, 어깨 힘 풀어주세요. 천천히 허벅지 안쪽 힘으로 당겨올게요. 마지막 후 골반 빠지지 않게 골반 앞으로 당겨주셔서 천천히 여기서 정지. 셋, 둘, 하나. 허벅지 안쪽 힘으로.
네, 여러분. 오늘 극복 프로젝트 두 번째, 오늘 필라테스 강사님과 함께 열심히 홈트레이닝 공부해봤는데요. 아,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선생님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지만, 그치만 지금은 이 어, 결린 어깨가 다 풀어진 것 같아요.
네.
정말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았어요.
네. 어, 요즘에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울해지고 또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, 어, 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집에서도 집안에 있는 흔히 내가 쓸 수 있는 도구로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, 어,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많이 따라해 주셔서 면역력도 기르고, 어, 우울감도 좀 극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좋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 네.
오늘 이렇게 열심히 극복 프로젝트 두 번째를 체험해봤는데요. 다음 삼 탄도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수건을 가지고 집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이어가 볼게요. 수건을 편하게 잡아주세요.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장 위로 쭉 뻗어줄게요. 어깨가 으쓱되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주셔서 긴 목으로 만들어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수건을 다, 지그시 잡아주시고 수건을 너무 꽉 쥐지 않으실게요. 어깨 힘 풀어서 천천히 뒤로 밀어주실 거예요. 앞으로 당겨오시고 뒤로 당겨오실 때 여기서 상체가 뒤로 밀리지 않게 상체는 고정, 팔만, 팔과 어깨만 뒤로 빠져주실게요. 마시고 뒤로 밀어주셨다가 마시고 어깨 으쓱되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서 뒤로 밀어주시고 마시고 마시고 다섯 개 마시고 당겨오시고 마시고 셋, 어, 둘, 마시고 하나, 후 그대로 당겨오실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저희가 어깨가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 동작들을 해봤어요. 어깨 내려주신 상태에서 아까처럼 뒤로 빼주실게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주실 거예요. 어깨가 올라가는 걸 방지해주세요. 마시고 올라왔다가 내쉴 때 후 내려오는데 고개가 앞으로 빠지지 않게 마시고 상체는 고정, 팔과 어깨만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. 마시고 팔목이 꺾이거나 밀리지 않게 마시고 마시고 다섯, 어, 넷, 마시고 셋, 어, 둘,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. 후 내쉬면서 쭉 당겨주셨다가 그대로 올라올게요. 자, 그 다음은
이 분 남았습니다.
네, 그 다음은 우리가 요렇게 팔 늘려주신 상태에서 어깨 힘 풀어주시고 천천히 사이드 넘어가 주실 거예요. 이때 엉덩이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신 상태, 어깨도 으쓱대지 않게 어깨 끌어내려주세요. 그대로 up 내쉬면서 넘어갈게요. 그리고 up. 요렇게 해주실 때 대부분 기대주시는 분들 계세요. 기대지 않아요? 천천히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. 올라오실 때는 복부 옆쪽에 늘어나는 힘을 이용해 주셔서 내가 반동으로 올라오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왼쪽 옆구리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. 두 개 더 마시고 어, 마지막 하나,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엉덩이 꾹 눌러주시고 왼쪽 옆구리 힘 주시면서 그대로 어, 올라올게요.
자, 삼십 초 남았는데 호흡 보관 해주세요.
요렇게 이제 호흡을 해주시고 운동을 해주시고 나서 내 양손을 쇄골뼈를 꽉 잡아주시고 쇄골뼈가 올라가지 않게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. 오른쪽으로 고개를 천천히 이어가 주시고 반대쪽도 돌려주셔서 정면. 네, 요렇게 오늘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.